오른발 사이드 스텝 왼발 비하인드 오른발 볼 사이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스텝 왼발 백럽 리커 왼쪽으로 사이드 사스텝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스텝 섹션 2 오른발 클라인다 면서닐캔딩 왼발 사이드 스텝 오른발 크로스 셔플 오왼오 왼발 사이드 럽 왼쪽으로 레회 돌아서 리커 3시 방향 When by code shuffle, when, oh, Section one, two, count. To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백락 리커 오른발 오른쪽 대각선 스텝 터치 왼발 백 스텝 터치 섹션 4 오른발 백락 리커 포드 셔플 5 왼발 왼 포드 락리커 포스터 스텝 백 투게더 포드 스텝 섹션 3포 카운트 7 8 1 2 3 포, 파, 식스, 세븐, 에이, 원, 투, 쓰리, 식스, 세븐, 에이. 섹션 노래서 포부터 함께 하 하겠습니다. 세븐, 에이, 원, 투, 앤, 쓰리, 포, 파, 식스, 세븐, 앤, 에이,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이 작품은 한 개의 리스타트가 있습니다. 리스타트는 다섯 번째 월인 12시 방향에서 20컴퓨 리스타트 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6) (7) (8) (1) (2) (3) (4) 리스타트 3시 (6) (6) 에 (6) (6) (6) (6) (6) 하시면 되 (6) (6) (6) (6)